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트렉 로드사인 교재를 진행하고 있는 류구영입니다. 벌써 세 번째 과를 마치고 네 번째 과를 진행하게 됐네요. 어, 지난 앞서 세 개 과에서는 우리가 어, 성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뤘고요. 그 다음에 성경의 저자, 진정한 저자는 누구인가, 어, 그 부분에서 우리가 다뤘고, 이제 지난주, 바로 지난번에 어, 그럼 이 성경은 정말 신뢰할 만한 거 맞아? 뭐 성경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는가? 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다뤘었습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성경 자체를 좀 다루게 될 건데요. 첫 번째로 이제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되는 그 성경 내용이 모세오경 부분이죠. 모세오경부터 시작을 해서 역사서, 어, 시가서와 지혜문학, 그리고 어, 선지서라고 불리는 율법, 어, 예언서까지 우리가 다루게 될 겁니다. 어, 오늘 특별히 우리가 다룰 부분은 이제 그 중에 이제 모세오경이 되겠죠. 이 모세오경을 다루실 때는요, 뭐 대그룹 시간을 이용해서 짧게 언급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터랙션 시간을 좀 이용해서 길게 이야기를 하셔도 되는데, 그 교재 처음 부분에 보면 그 Answers in Genesis, 어, 창세기에 답이 있다라는 이 사이트가 실제 어, 우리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번역도 돼 있어서 사용하기 쉬울 거예요. 그 부분을 어, 이용을 하셔서 인터랙션 시간을 그 좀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 Answers in Genesis에 좀 있는 내용을 사-, 사용하셔도 되고, 그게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뭐 책을 하나 추천드린다면 벌써 올해 십 년, 십 년가량 된 책이긴 하지만 창조과학 에이 투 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있는 내용 중에서 어, 디엔에이를 다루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라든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그 종별로 각각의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것을 이용하셔도 되고, 물론 뭐 한국 창조과학회 사이트에 있는 어, 내용들을 가지고서 아이들하고 나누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뭐 전체 내용을 가지고 인터랙션 시간을 길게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일부 내용만 좀 발췌하셔서 아이들하고 그 발췌한 내용만 가지고 나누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모세오경이 왜 모세오경이라고 불리는지, 왜 토라라고 불리는지, 왜 율법서라고 불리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루시면 되고요. 이렇게 창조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우리 아이들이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물이야. 그냥 단순히 우연에 의한 산물이 아니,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들 하나하나 하나를 직접 지으셨어 라는 것을 아이들이 좀 생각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요렇게 진행을 하실 때 단순히 그 창조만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우리 인간들과 교제하고 싶어 하셨고, 교제하고 싶어 하신 하나님의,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과 교제하고 싶어 하신 반면에 인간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점점 멀어져가는 그런 과정을 겪었다는 거, 그걸 다뤄주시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만 선택을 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세상을 멸망하게 하신 다음에 다시 노아를 통해서 세상이 계속 퍼-, 번성하게 하셨지만 다시 또 인간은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져가는 과정을 겪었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특별히 다른 이유 없이, 특별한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그냥 하나님의 의도, 의도, 의도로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아브라함의 후손만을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만드셨다는 것. 그리고 그들이 애굽으로 가서 포로 생활을 겪을 때 그들을 거기에서 잊지 않으시고 구원하셔서 가나안 땅까지 이끌어가는 그 과정이 모세오경이야. 이 정도만 아이들하고 다루셔도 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구나, 이 부분을 좀 아이들이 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모세 하나님께서 이 모세오경에서 특별히 아브라함을 선택하시면서 이 표현하는 그 책에서 표현하는 내용이 하나님의 친백성이라는 표현이거든요. 하나님의 친백성이라는 표현이 그 요거를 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의도는 이겁니다. 어, 목자가 양떼를 치듯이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셔서 돌본 백성이야라는 의미로 요것을 써, 쓴 건데 어, 좀 아이들하고 나눌 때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의 의미야 라고 좀 알려주시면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에게 나눠주시고요. 이게 대그룹 때 이렇게 내용이 나누어졌, 나누어졌다면 이제 소그룹으로 넘, 넘, 소그룹으로 이제 아이들이 넘어왔잖아요. 소그룹으로 넘어올 때는 교재를 바로 진행하지 마, 하지 마시고 소그룹 진행하기 전에 방금 너희들이 대그룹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너를 창조하셨다는 거에 대해서 네가 들었지 않니? 그럼 네, 하나님이 너를 직접 만드셨다는 걸 네가 들었을 때 느낌이 어떠니? 요거를 한번 우리 나눠볼까? 아이들하고 좀 서로 대화 좀 나누신 다음에 어, 소그룹을 진행을 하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그 자기가 하나님의 선택된 자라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갖고서 진행을 하게 해주시고요. 파워 증강 내용으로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는데요. 이 파워 증강을 좀 저랑 잠깐 보실 텐데 첫 번째 질문부터 다섯 번째 질문까지 답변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약간 미묘한 부분들이 있어서 좀 제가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누구와 함께 계셨나요? 라는 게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을 참고하도록 돼 있는데 이 답변이 어, 예수님 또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물론 우리 아이들은 트렉을 오래, 그러니까 어와나를 오래 해왔기 때문에 그냥 쉽게 예수님 또는 말씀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요한복음 일 장 삼 절만 가지고서는 요 글자가 없어요. 거기는 그냥 단순히 그가 함께 계셨고라고 해서 대명사 그로 돼 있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일 절에 나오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 계시니라의 그 말씀을 받는 이 대명사 그라서 아이들이 혹시 헷갈려 하면 여기 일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이야 정도로 아이들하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이제 누가 이 땅을, 이 세상을 유업으로 물려받나요? 이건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태초부터 예수님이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실 거야를 계속 끌고 가기 위해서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땅을 창조하실 때 어떤 과정을 거치셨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 라고 아이들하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땅을 만드실 때 하나님은 무엇을 사용하셨나요? 이 부분이 있는데 이건 뭐 아이들 어렵지 않게 물을 어, 선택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창조 이후로 어, 땅은 어떤 과정을 겪었나요? 이거 아이들이 마찬가지로 어, 베드로후서 삼 장 육 절을 찾으면 대홍수, 대홍수로 거의 모든 사람과 어, 생명체가 죽었다라는 부분 정도만 아이들에게 나누시면 되는데, 이게 사 번 문제가 Your 디엔에이를 헷갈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 번 문제의 답변이 물이었잖아요. 이게 그 오 번, 네, 죄송해요. Your 디엔에이의 질문과 약간 헷갈리게 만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생명의 시작에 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라고 하잖아요. 이게 사실은 그 성경 읽기에 보면 창세기 이 장 칠 절하고 이십이 절이 써 있어요. 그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신 내용이 여기 나오거든요. 그래서 흙으로 사람을, 사람을 빚으셔서 이 생명의 시작이 흙이라는 걸라는 답을 유, 유도하고 싶은 건데, 이게 우리 아이들이 트렉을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 작년에 빌보드 교재에서 생명의 근원의, 근원인 물, 그 생명의 근원이 되신 예수님하고 이게 연계가 되면 오늘 방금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배웠고 말씀은 예수님이고 작년에 우리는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그 물이, 물이고 생명의 떡이고 막 이걸 섞이면 그냥 물이라고 단순하게 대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설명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Your 디엔에이는 성경 읽기를 보고 답을 좀 찾도록 해주시고요. 그렇게 되면 생명의 어, 근원이 흙이라고 어, 답을 끌고 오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요. 그 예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고 그 세상에 만드신 세상에서 어, 세상의 물을 통해서 흙을 만, 흙을 만들어내셨고 그 흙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빚으셨다는 요 순서 과정이 아이들에게 있으면 좋겠는데, 이게 사실은 그 진화론적인 문제하고 좀 충돌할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진화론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아이들이 배우는 게 뭐냐면 그 원시지구에서 원시 대기 속에서 바다라는 덩어리의 물 속에서 코아세르베이트가 만들어서 거기에서 원시 생명체가 나타나고 이렇게 해서 물 속에서 나왔다는 걸 아이들이 이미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성경에서는 옛날부터 우리가 이런 이런 거 배우기 전부터 너희들이 이런 과학에 대해서 생각하기 전부터 이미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 천지를 창조하신 그 말씀 속에 이미 물이라는 말이 물을 통해서 흙을 만들어내셨고 그 흙을 통해서 인간을 빚으셨어. 아직 인간은 그거에 대해서 잘 몰라서 겨우겨우 유추하고 있을 뿐이야 정도만 말씀해 주시죠. 근데 이게 잘못하면 제가 지금 설명한 게 잘못하면 진화론의 일련의 과정을 옹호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거긴 너무 아주 기초적인 것밖에 모른다는 걸 아이들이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성경 이미 정답이 다 쓰여져 있는데 우리는 그 정답을 아주 조금씩 조금씩 그냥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아이 어린애들 갖고 노는 그 장난감 보면 그 색칠하게 까만 색 든 거 막 칠하고 이렇게 벗겨내면 보이는 그런 거 있거든요. 그중에 아주 일부만 벗겨내고 막 많이 알았다고 오해하는 거라는 걸 좀 우리 아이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미 성경은 쓰고 있어. 다만 우리는 잘 못 알아듣고 있는 부분이 있어 라는 걸 좀 아이들이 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